내가 일어나자마자 바로 나 없다고 계속 울면서 나온 거야.
응, 응,
그래서 아빠가 거실에서 자고 있었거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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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일부러 찬이 깨면 가려고. 그 내가 화장실로 숨었지. 근데 아빠가 데리고 들어갔어.
응, 응.
애기를. 그래서 이제 뭐 재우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애기 안 자니까 데리고 나온 거야. 그래서 내가 화장실로 다시 숨어. 애기 거실에 있는 동안 아, 내 동생 방으로 들어가가지고 야, 빨리 애기 데리고 들어가라 그래 빨리 <laughs> 이래가지고 데리고 들어가가지고 그 사이에 나 막 준비해서 나온 거야.
어, 어. 아, 진짜?
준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일단 튀자 이러고.
IC에서 대관령, 횡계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와, 너무 멋있다.
600m 앞 대관령 IC에서
진짜 평창, 평창이다.
와, 추억이다 진짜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제 여기 온다는 여기 막 편의점도 많고.
그러게. 언니는 가면 진짜 새롭겠다.
어. 그 누구지? 연예인들 많이 저 뒤에 차
목적지가 있습니다. 안내를 계속합니다.
아이 귀여워 진짜.
응원석 가는 길. 오. 눈이 엄청 많이 내리고 있어요. 오, 여기는 따뜻해.
없잖아. 응. 너무 아파. 아, 저 나중에 들어오시나 봐. 이분들은 안 오신 분들은.
그렇네, 2차.
2차 입장인가 보다.
그러면 그러니까 이미 입장 끝난 거 아니에요?
그쵸.
먹을까?
난 지금 먹게. 저 사람들은 같이 먹으라 그래.
그러게.
아, 잠바 입고 왔어야 되는데 밖에 있는지 몰랐어.
쓱 바꿔 오면 되지. 아이스.
먹고 와서 하자, 밥 먹고. 밥 먹고 와서 하자. 왕돈가스 생겼네.
어, thank you. 저기요, 저기요, 아니, 너무 많이 된다고요. 너무 추웠나봐요. 제가 평소에 뛰는 페이스보다 훨씬 빠르게 나왔어요. 아.
이것도 식빵.
그렇지, 식빵.
나 먹을래.
음.
이렇게.
<laughs> 귀엽지?
어, 아줌마 같아. 진짜 리얼 아줌마 같아.
우리 집에 유튜버가 2명이나 왔어요.
구독자 도합 200명도 안 되는 유튜버 어떤데요?
유튜버가 왔어요. 아까 초인종 찍은 것도 겁나 귀엽게 나왔어.
진짜?
블로거로 바꾸자, 블로거.
응?
그냥.
<laughs> 브이로거. 응.
맛있다.
육회 진짜 맛있지? 더 있다?
그러니까.
먹어. 엄청 많이 싸준 거야.
음.
맨날 먹거든, 우리가 그 앞에 식당에서.
응.
그래서 사장님이 한 2만 원치 싸준 것 같아, 넘게.
음.
응.
재밌어.
여기 너네 얘기 나와. 정민이 얘기도 나와.
아, 진짜?
어.
질주 얘기 나올 것 같은데.
어, 질주 얘기 나와.
그치?
질주해. 그리고 토할 수도 있어.
어.
그 마지막에 질주하는 거 뭐라 하잖아. 대시?
아, 대시.
맞아?
어, 어.
어. 좀 빡세게
그래서 언니한테 꼭
아.
놨다.
하라고, 질주 몇 개 하라고 내가
어.
그 정석근 그거 다 봤어.
얘기했거든.
영상.
어, 봤지?
응.
괜찮지?
응, 그거 보고 자세 맞추고 했어.
자세, 팁. 어, 어. 거기에 좀 꿀팁 많이 들어가 있거든.
그니까 사람들이 몇 얼마짜리 몇만 원짜리 강의라고 막 댓글 써.
어, 어. 맞아.
나 아직 너무 어색해.
근데 카메라에 대고 말하는 거 진짜 쉽지 않은 거라니까.
귀여워. 어, 쉽지
아, 진짜
어.
않아.
어색해. 진짜 어색해.
어.
그냥 밖이랑 똑같은데?
어, 이거 대단해. 뛰면서 얘기하는 게.
그래, 저거 하면서 538인 거잖아. 그리고 얘기도 하면 핸드폰도 들고.
어, 어. 그치. 언니 귀 빨개진 거 봐.
어, 진짜 얼굴 빨개졌어.
진짜 너무 추웠는데 지금 해가 뜨고 있어서 그런지
해 뜨는 부분은 또 따뜻하더라고.
아, 나 근데 진짜.
이제 5km
어.
와.
뛰었고 달리기 잘 뛰는 친구가
정민이.
나오네.
아.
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어요.
설마 카메라 들고 있어?
난 몰라. 이렇게 찍히는 줄.
근데 점점 빨라져 보니까 점점 빨라져.
점점 빨라져. 그냥 몰라 나 이거
어, 끝났어?
응.
왜 이렇게 짧아?
이거 달리기 저것만.
이건 좀 짧게 했어. 다음에 일주일 거 다시 또 올라가요.
아, 그래? 그럼 이제 은지 언니 거 보자.
응. 이제 은지 거 보자.
어, 은지
언제나
아,
올라온 거.
밝은지.
나 이번 재미없어. 근데 이번에 좀
어. 나 밥 구독 인증이야.
은지 너 얼굴 나오는 것만으로도 재밌어.
민폐야.
어, 다 한다.
좀 내 얼굴만 나와.
아기 엄마들은 왜 주의해요? 아, 또 시끄러우니까?
주의 상태.
저요? 저요.
아, 근데 지금
뭔 소리 하는 거야?
은지 생일 축!
은지 생추, 은지 생추.
<laughs>
예뻐라.
야, 이쁘다. 머리도 언니가 잘 어울려.
어.
응.
고마워. 감사합니다. 1위 늘려주셔서.
얼굴 빨개짐. 주치자.
구독과 좋아요.
좋대꾸알!
그때
소리가 다쳤어요. 거기에.